네, 반갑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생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생리의 어, 주기, 주기는 이십팔 일에서 삼십 일 사이가 적당하고 늦어도 삼십오 일 안에는 들어와야 된다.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또 통증, 생리통이라고 하는 것은 없, 없어야 정상이다. 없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다. 어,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생리의 기간에 대해서 살펴보면, 우리가 생리 기간이 우리 보통 한 삼 일에서 오 일, 뭐 아니면 일주일 뭐 이 정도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뭐 일주일을 지나서 열흘, 뭐 또 심한 사람들은 보름 뭐 이렇게 넘게 출혈이 있고, 또 생리 이외에 또 그런 하혈이, 이게 생리인지 아니면 하혈인지 모를 정도로 그런 식으로, 어, 출혈이 있어서 뭐 패드나 생리대, 생리대나 뭐 아니면은, 어, 네, 그런 것을 뭐 대야 될 그런 상황이 있는데요. 어, 그런 경우 다 굉장히 이제 비정상적입니다. 대개는 뭐냐면 자궁의 수축력이 딸려가지고, 우리가 자궁이, 자궁도 근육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궁 쪽으로 혈류가 좋아, 좋아지면은 자궁이 수축력이 좋아져서 밖으로 배출돼야 될 그런 생리혈이 잘 나가는데, 어, 이 수축력이 떨어지면 거기에 오래 머물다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질질질 끌게 되는 거고 깔끔하게 끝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정상적인 생리라면 삼 일에서 오 일 사이에 어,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말끔하게 끝나야 된다. 이게 바로 이제 생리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 또 마찬가지로 생리혈의 색깔입니다. 생리혈이 선홍색으로, 어, 아주, 어, 좋아야 되는데, 대개 이제 색깔이 예를 들어서 갈색이다, 뭐 거무튀튀하다. 어, 우리가 이제 생리혈이 바로 배출이 되지 않고 그 안에서, 자궁 안에서 오랫동안 머물게 되면 산화가 되죠. 산화가 돼서 색깔이 그렇게 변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생리혈이 굉장히 끈적이고 검고, 그 다음에 고약같이, 어, 그렇게 하고 또 고약한 냄새도 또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생리는, 어, 별로 좋지가 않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어혈, 뭐 혈괴라고 얘기하는데, 생리혈에서 큰 덩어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도 썩 좋지 않은 현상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생리가 이루어지기 전에 자궁의 내막이 일정하게 이렇게 부풉니다. 그러면 혈액이 충분한 사람들은 그 부푸는 정도, 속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그 조직이 균일하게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어, 그것이 잘 발달을 하지 않고 그 내막도 불안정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마치 산, 사태가 나는 것처럼 그렇게 무너져 내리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는, 어, 덩어리 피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걸 우리가 한의학에서 이제 어혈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 경우는 대개 또 생리통을 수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상 생리, 우리가 생리의 주기, 그 다음에 생리통의 여부, 또 그 다음에 생리기간, 또 생리혈의 색깔, 어, 그 다음에, 어, 덩어리가 있냐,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어, 정상 범주에 돼야 내가 굉장히 건강한 상태다, 이걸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의 건강은 반드시 생리가 척도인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고 생리 일지를 쓰십시오. 그래서 생리가 언제부터 이상해졌는지, 어떻게 이상했는지를 알면 나의 몸이 이상인지 정상인지를 판별할 수 있는 좋은 기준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생리에 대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